23번 허용기준 대상 유해인자의 노출 농도 측정 및 분석 방법 중 온도 표시에 관한 내용 틀린 것. 이것도 온도에 대한 거 고용노동부 고시입니다. 상온, 실온, 미온, 찬곤, 냉수, 온수, 열수 이 정도는 알아두셔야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23번, 2번 보면 온수는 50에서 60도다. 아니죠. 온수는 60에서 70도를 의미합니다. 나머지 온도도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24번 보겠습니다. 황이랑 인을 포함한 화합물을 분석하는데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가스크로마토그래피 검출기는 뭐냐 했을 때 여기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잔류농약의 주성분이 다 인이랑 황이야. 그런 개념으로 우리가 인지를 했을 때 뭐를 찾아야 되냐면 불꽃 광전자 검출기, 즉 FPD를 찾아서 답을 하셔야 됩니다.